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오늘은 푸보에 대한 follow-up 분석 영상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푸보티비의 valuation을 통해서 오늘날 기준으로 FUBO가 과연 싼지 비싼지 알아볼까 합니다. 푸보티비는 지금 엔티엠 기준으로 PS multiple 오 점 오에 위치하고 있고요. 푸보티비의 경쟁사로 할 수 있는 디케이엔지, 드래프트킹스의 multiple은 십삼 점 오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봤을 때 푸보티비가 드래프트킹스보다 약 한 이 점 사 배 정도 상대적으로 더 저렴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한 상태에서 각 기업의 매출 확률은 어떨까요? 푸보티비는 이천십일 년 삼 분기에는 백삼십사 퍼센트, 이천십일 년 사 분기에는 육십오 퍼센트, 이천십이 년 일 분기에는 육십오 퍼센트, 이천십이 년 이 분기는 오십팔 퍼센트로 굉장히 훌륭한 매출 성장률을 낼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드래프트킹스 또한 이렇게 다음과 같이 훌륭한 매출액 성장률을 보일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는데요. 다만 푸보티비보다는 매출 성장률이 상대적으로 조금 부족해 보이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한 이유에서 제가 봤을 때 푸보티비가 앞으로 보여줄 매출 성장률 대비해서 푸보티비는 지금도 저평가되어 있다 생각합니다. 방금 제가 강조드렸듯이 푸보티비의 valuation은 매출액 성장률 대비해서 저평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뜻은 만약 푸보티비가 이처럼 시장이 기대하는 만큼의 매출 성장률을 보여주지 않는다면은 푸보티비는 더 이상 저평가가 아니게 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에 저희들은 투자자로서 앞으로 푸보티비가 좋은 매출 성장률을 갱신하게 될 만한 그런 촉매제 이슈가 있는지 없는지 살펴봐야겠습니다. 첫 번째는 뭐니뭐니 해도 실적입니다. 이천십일 년 이 분기 푸보티비의 subscribers는 육십팔만 천칠백이십일 명으로 지난해 동분기 대비 자그마치 이렇게 백삼십팔 퍼센트나 성장했습니다. 이와 함께 전체 매출액은, 어, 보시다시피 백삼십 점 구 million 달러로 지난해 동분기 대비 백구십육 퍼센트나 성장을 했고요. 푸보티비를 이용하는 시간인 여기 Content Hour Streamed 이 부분을 보시면요. 이억 사천오백만 시간으로 지난해 동분기 대비 백사십팔 퍼센트나 성장했죠. 게다가 한 달에 사용자가 지불하는 금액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에이알피유, Average Revenue Per User는 지난해 동분기 대비 삼십 퍼센트나 성장했습니다. 저희들이 추가로 주목해서 봐야 되는 부분은 바로 이 Advertising Revenue인데요. 푸보티비의 매출액은 크게 이 Advertising Revenue 그리고 Subscription Revenue 이 두 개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Subscription Revenue가 전체 매출액의 팔십칠 퍼센트인 만큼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부분이라는 것을 아까 보셨듯이 Subscribers가 백삼십 퍼센트라는 성장률과 함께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는 부분은 보기 매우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나머지 부분인 이 Advertising Revenue를 봐야 되는데요. Advertising Revenue, 즉 광고 매출액은 이번에 십육 점 오 million 달러를 내면서 전체 매출액의 약 십삼 퍼센트밖에 차지하고 있지 않지만 지난해 동분기 대비해서 이렇게 이백팔십일 퍼센트나 성장해 주었다는 것 또한 무시하기 힘들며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고로 스트리밍 산업에 있어서 advertising 하면은 유명한 기업은 로쿠인데요. 로쿠의 gross margin은 역사적으로 오십오 퍼센트에서 약 육십오 퍼센트 정도에 육박합니다.
비록 fubo의 전체 gross margin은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로 생각보다 좋지 않은 마진율을 오늘날 지금 현재 기준으로 보여주고 있지만 로쿠의 마진율이 오십오 퍼센트에서 육십오 퍼센트 정도라는 것을 봤을 때 FUBO 또한 플랫폼이 성장함에 따라서 충분히 로쿠 정도의 마진율을 가지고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실제로 fubo의 contribution margin은 이천십구 년 이 분기에 마이너스 사 점 사 퍼센트였지만 푸보티비의 advertising segment가 성장함에 따라서 마진율은 이천이십일 년 이 분기에 팔 점 삼 퍼센트까지 높아졌습니다. 푸보티비의 매출액은 이렇게 빠른 속도로 우상향하면서 성장하고 있긴 하나 높은 원가 비용으로 인해서 gross profit이 마이너스이고요. 이로 인해서 gross margin 또한 마이너스 상태입니다. 바로 이러한 이유에서 매출 성장률이 높지만 제대로 된 multiple을 받고 있지 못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푸보티비의 subscribers는 이렇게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요. 매출액의 또 다른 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이 advertising revenue 또한 굉장히 빠르게 그리고 높은 마진율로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머지않아 gross profit 또한 흑자로 돌아와 줄 것이고 마진율 또한 높아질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저희들은 이러한 흐름을 매번 실적 발표 때마다 꾸준히 관찰해줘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실적을 알아보았으니 CEO 영상과 함께 푸보티비가 앞으로 더 성장할 수 있는 두 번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Describe to me where you envision FuboTV in, say, the next three to five years. You know, basically, what is the vision and the tie to gambling? And then, you know, how are you making most of your money uh, in, in that view?
Yeah, sure. So, um, you know, I think one of the key components of what we're doing, if you think about it over the long term, is we have an ecosystem of, of uh, users that are spending upwards of a hundred and thirty hours per month on the platform. And I think you've heard me say, uh, on your network that, um, the average customer is coming in for, on average, seven hours per day. It's a massive number. It's a number that none of the S V O D services talk about, and I think you know why, with good reason. People just don't spend enough time on these platforms. And if you think about where the world is going, and you think about big tech, the key really is to own all the screen time. Uh, that's what everyone is, is gunning after. And we're coming from a, a position where we actually own the screen time, and we're continuing to take more entertainment time share.
푸보티비 CEO 데이비드 겐들러 씨에 의하면은 푸보티비를 사용하는 평균 고객들이 평균적으로 푸보티비에 할애하는 시간은 미래에 일곱 시간에 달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일곱 시간이면 엄청나지 않나요? 다른 기업들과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넷플릭스의 경우는 사람들은 하루에 평균 삼 점 이 시간을 할애하고요. 여기 이천십일 년 유월 이십이일 자료에 의하면은 디즈니 훌루의 경우는 백삼십 분 정도를, 유튜브는 백이십팔 분, 넷플릭스는 백십 분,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는 구십칠 분, 그리고 디즈니 플러스는 팔십구 분 정도 사람들은 하루에 할애한다는 자료가 나왔습니다. 참고로 실적에서도 그리고 CEO 데이비드 겐들러 씨도 말을 했지만 푸보티비가 지금 보여주고 있는 엠에이유는 백삼십사 시간에 육박합니다. 설사 지금 MAU 백삼십사 시간에다가 삼십 일을 나눈다고 해도 이것은 사 점 오 시간으로 넷플릭스 그리고 디즈니 할애하는 시간 그 이상을 보여줍니다. 여기 이 문장을 보시면은 The average customer is coming for an average seven hours per day라고 적혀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CEO 데이비드 겐들러 씨는 어떠한 이유로 나중에 사람들이 푸보티비를 평균적으로 일곱 시간이나 할애할 것이라고 바라보고 있는 것일까요? 해답은 스포츠에 있습니다. 푸보티비는 스포츠를 대상으로 해서 스트리밍 서비스를 지원하는 회사인데요. 일반적으로 야구, 농구, 하키, 그리고 축구 등을 보면은 장시간 동안 티비를 시청하는 데다가 여기서 스포츠 베팅이라는 것을 가감하게 되면은 사람들은 더 오랜 시간 동안 스포츠를 즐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참고로 모바일 베팅은 지난 몇 년 동안 매우 빠르게 증가했으며 아직도 그 성장률은 사그라들 생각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엔에프엘 시즌 동안에 스포츠 베팅 중 오갔던 돈의 양은 이천이십 년 엔에프엘 시즌 대비해서 자그마치 백이십이 퍼센트나 증가했고요. 참고로 이 부분은 미국에서 가장 큰 시장이라고 할 수 있는 뉴욕 그리고 플로리다가 포함되기 전의 결과였습니다. 뉴욕은 지금 이미 모바일 베팅 그리고 sportsbook을 허용하는 과정에 있고 이것은 이천이십일 년 말 또는 이천이십이 년 초 정도에는 제대로 합법화가 될 예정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 온라인 스포츠 betting could come to New York as soon as late twenty twenty-one or early twenty twenty-two라고 적혀있죠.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사 분기에 앱을 통해서 sportsbook 그리고 라이브 베팅이 구현될 예정인 만큼 베팅에 필요로 될 deposit 및 자금 transaction을 위해서 페이세이프와 시월 달에 파트너십을 체결했습니다. 게다가 자동차 경주대회를 주최하는 공인단체인 나스카와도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처음으로 레이싱 종목 또한 sportsbook에 넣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푸보티비는 다른 스트리밍 채널과는 달리 스포츠를 중심으로 중계를 하는 한편 스포츠 베팅까지 스트리밍에 가감하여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인 만큼 사람들이 푸보티비에 할애하는 시간은 앞으로도 점점 높아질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푸보티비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지금 차트를 봤을 때 지금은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는 패턴 속에 갇혀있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번 실적이 얼마나 잘 나오냐에 따라서 이 패턴을 뚫고 올라갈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물론 정확히 언제 뚫고 올라갈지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푸보티비라는 기업이 지금은 저평가이며 매출 성장률도 좋고 앞으로의 미래 전망 또한 충분히 밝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이 매 실적 또는 매 뉴스마다 실현되는지 보면서 분할 매수를 해주신다면은 나중에는 충분히 좋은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오늘의 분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그럼 다음에 또 다른 기업의 분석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